비보이 다크호스.
안녕하세요. 부장님 TV의 안녕하세요. 춤추는 부장님 비보이 다크호스입니다. 간만에 이제 본캐로 <laughs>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. 제가 속해 있는 20th Century B-Boys라는 비보이 crew의 연습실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오늘 특별히 이제 해외 대만에서 온 친구가 있어가지고 또 이제 같이 연습을 하러 오늘은 여기 비보이 연습실에 간만에 한번 출동을 합니다. 함께 가보시죠. 예쇼.
아하, 오셨습니까?
아!
Frozen, Knuckle, Dark Horse.
반가워요.
하.